늘 시간에 쫓기면서도 왜 우리는 정작 중요한 일은 자꾸만 미루게 되는 걸까요? 그리고 결국 후회와 자책감에 빠지는 이 반복되는 패턴, 혹시 당신의 게으름 탓이라고만 생각하고 계시진 않으신가요? 어쩌면 우리의 뇌가 바로 우리 자신을 속이고 있는 건 아닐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을 함께 찾아 나서 볼까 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시간 관리가 단순히 의지의 문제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내가 좀 더 부지런했더라면 마음만 먹으면 할 수 있었을 텐데 하고 말이죠. 하지만 사실 우리 모두가 겪는 시간 관리의 어려움은 단순히 개인의 나태함 때문이 아닐 때가 많습니다. 오히려 인간이라면 누구나 가지고 있는 보편적인 심리적 특성, 즉 우리 뇌의 작동 방식 때문에 발생하는 일종의 심리적 함정일 가능성이 훨씬 크다는 이야기입니다. 바쁜 현대인의 일상을 한번 떠올려 보세요. 쌓여가는 서류들, 끊임없이 울리는 스마트폰 알림, 마감 기한을 넘긴 달력 앞에서 한숨 쉬는 우리들의 모습은 너무나 익숙하죠. 이 모든 상황이 당신의 잘못이 아닐 수도 있다는 사실이 조금은 놀랍고 동시에 궁금증을 자극하지 않나요? 자, 그렇다면 우리가 시간에 쫓기면서도 일을 미루는 첫 번째 심리적 함정부터 함께 들여다볼까요? 바로 미루기의 함정, 그 중에서도 완벽주의라는 이름의 시작 공포입니다. 우리는 흔히 나중에 더 잘할 수 있을 거야 라는 생각으로 일을 자꾸만 뒤로 미루곤 합니다. 당장 시작하기보다는 좀 더 완벽한 준비가 필요하다고 스스로를 설득하는 거죠. 예를 들어 볼까요? 중요한 보고서를 작성해야 하는데 아직 자료 조사가 충분하지 않아 지금 시작하면 완벽하게 해내지 못할 거야 같은 생각에 며칠이 지나도록 작업 책상은 깨끗하게 비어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머릿속에서는 이미 화려하고 완벽한 결과물을 상상하며 지쳐가지만 정작 시작 버튼은 누르지 못하는 아이러니한 상황이죠. 이런 완벽주의는 때로 일의 시작 자체를 심각하게 방해하는 역설적인 결과를 낳습니다. 완벽해야 한다는 압박감은 오히려 엄청난 부담으로 다가와 아예 시작조차 못하게 만드는 시작 공포를 유발하는 것이죠. 완벽하게 해내지 못할 바엔 차라리 시작도 하지 않는 것이 낫다는 무의식적인 자기 방어가 작동하는 셈입니다. 결국 마감 기한이 코앞으로 다가와서야 허둥지둥 시작하고 그러다 보니 처음 상상했던 완벽함과는 거리가 먼 결과물을 내놓게 되는 악순환에 빠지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혹시 당신도 이런 경험이 있으신가요? 늘 완벽을 추구하다가 결국 아무것도 시작하지 못했던 순간들 말이죠. 이제는 스스로를 자책하기보다는 이 심리적 함정의 정체를 이해하고 벗어날 열쇠를 찾아야 할 때입니다. 우리의 뇌가 완벽주의라는 달콤한 유혹으로 우리를 속이고 있다는 사실을 깨닫는 것이 중요하죠. 이 완벽주의의 덫은 단순히 게으름이나 의지 부족의 문제가 아닙니다. 우리의 뇌가 가진 본능적인 자기 보호 기제와 깊이 연결된 복잡한 심리 현상이죠.
어쩌면 뇌는 엄청난 에너지가 소모될 완벽한 결과물을 상상하는 것만으로도 이미 지쳐버린 건 아닐까요? 완벽한 시작을 꿈꾸는 동안 뇌는 실제 행동에 필요한 노력의 크기를 과대평가하고 혹시라도 완벽하지 못할 경우에 대한 막연한 실패의 두려움을 끊임없이 키워나갑니다. 마치 저 멀리 우뚝 솟은 거대한 산을 바라보며 오르기도 전에 지레 겁을 먹어 첫걸음조차 쉽사리 떼지 못하는 상황과 매우 비슷하다고 할 수 있겠죠. 이렇듯 완벽을 향한 열망이 오히려 일의 시작을 가로막는 아이러니한 상황은 우리가 시간 관리에 실패하는 가장 치명적인 첫 번째 심리적 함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함정은 우리를 꼼짝 못하게 묶어두고 결국 중요한 시간을 속절없이 흘려보내게 만듭니다. 이제는 이 답답한 덫에서 벗어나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다는 마음으로 작은 시작이라도 용기 있게 내딛는 지혜가 절실히 필요합니다. 첫 단추를 꿰는 순간 생각보다 쉽다는 것을 깨닫게 될 테니까요. 그런데 말이죠. 간신히 완벽주의의 늪에서 벗어나 일을 시작했다고 해서 모든 시간 관리의 문제가 해결되는 건 아닙니다. 우리는 또 다른 훨씬 더 교묘한 심리적 함정에 빠져들곤 하거든요. 바로 동시에 여러 일을 처리하는 것이 훨씬 더 효율적이다라는 뿌리 깊은 착각, 즉 멀티태스킹의 환상입니다. 혹시 지금 이 순간에도 여러 개의 컴퓨터 창을 띄워놓고 한쪽 귀에는 이어폰을 꽂고 전화 통화를 하면서 다른 손으로는 메일을 확인하고 끊임없이 울리는 스마트폰 알림 소리에 기계적으로 반응하고 계시진 않나요? 마치 영화 속 슈퍼히어로처럼 여러 가지 일을 동시에 능숙하게 처리하는 자신의 모습에 왠지 모를 뿌듯함과 유능감을 느끼실 때도 분명 있을 겁니다. 마치 시간을 몇 배로 늘려 쓰는 듯한 기분까지 들 때도 있죠. 하지만 안타깝게도 우리의 뇌는 멀티태스킹에 최적화된 구조로 설계되어 있지 않습니다. 수많은 뇌과학자와 인지심리학자들은 뇌가 한 번에 한 가지 일에만 온전히 집중할 때, 다시 말해 싱글 태스킹을 할 때 가장 높은 효율과 최고의 성과를 발휘한다고 한 목소리로 강조합니다. 우리가 동시에 여러 작업을 처리하는 것처럼 착각하는 행동은 사실 뇌가 작업 A에서 작업 B로, 그리고 다시 작업 B에서 작업 A로 마치 정신없이 채널을 돌리듯 끊임없이 빠르게 주의를 전환하는 것에 불과합니다. 이 잦은 전환 과정에서 뇌는 엄청난 양의 에너지를 불필요하게 소모하게 되고요. 그 결과 집중력은 산산조각 나고 결국 어떤 일도 제대로 마무리하지 못하는 비극적인 결과를 초래하게 됩니다. 마치 세 개의 공을 동시에 저글링하려다가 모든 공을 허망하게 놓쳐버리는 상황과 너무나도 흡사하죠. 조금만 깊이 생각해보세요. 중요한 기획서를 작성하다가 잠시 휴대폰 알림을 확인하고 다시 기획서로 돌아왔을 때 이전에 어떤 내용을 고민하고 있었는지, 다음 문장을 어떻게 이어갈지 기억이 가물가물했던 경험, 다들 한두 번쯤은 있으실 겁니다. 뇌는 다시 기획서 작업에 몰입하기 위해 상당한 시간과 정신적 에너지를 재조직하는 데 사용해야 합니다. 이 작고 사소해 보이는 전환의 순간들이 하루에도 수십 번, 수백 번 반복되며 쌓이고 쌓여 결국 하루 전체의 생산성을 무섭게 갉아먹는 주범이 되는 것이죠.
우리가 흔히 눈코 뜰 새 없이 바쁘다고 느끼면서도 정작 중요한 성과나 만족스러운 결과물을 내지 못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동시에 여러 일을 처리하는 것이 현대사회에서 능숙함과 유능함의 상징처럼 여겨지는 분위기 속에서 우리는 효율성을 추구한다는 명목 아래 오히려 최악의 비효율이라는 늪에 스스로 빠져들고 있었던 겁니다. 최신 연구 결과들은 멀티태스킹이 뇌에 과부하를 주고 만성적인 스트레스를 증가시키며 심지어 장기적으로는 우리의 인지 능력과 기억력을 저하시킬 수 있다는 충격적인 사실을 계속해서 밝혀내고 있습니다. 마치 최신형 컴퓨터에 너무나도 많은 무거운 프로그램을 한꺼번에 실행하면 속도가 급격히 느려지고 결국 시스템이 멈춰버리거나 다운되는 것처럼 말이. 이제는 나는 멀티태스킹의 달인이야. 나는 위험하고 달콤한 환상에서 과감히 벗어나 한 번에 한 가지 일에만 온전히 몰입하는 싱글 태스킹의 놀라운 힘을 진심으로 믿고 실천해야 할 때입니다. 이것이야말로 우리가 진정으로 시간을 효율적으로 관리하고 원하는 수준의 높은 성과를 꾸준히 만들어내며 더 나아가 삶의 만족도까지 끌어올릴 수 있는 가장 확실하고 현명한 비결이 될 테니까요. 하지만 우리가 시간을 관리하며 마주하는 함정은 비단 멀티태스킹만이 아닙니다. 우리의 소중한 정신적 에너지를 조금씩 그러나 꾸준히 갉아먹는 또 다른 교묘한 도둑이 우리 일상 곳곳에 숨어 있죠. 바로 결정 피로라는 녀석인데요. 아침에 어떤 옷을 입을지, 점심 메뉴는 무엇으로 할지, 수십 통의 이메일 중 어떤 것을 먼저 열어볼지 고민하는 순간들, 퇴근 후 저녁 창거리를 고르는 일까지 우리는 하루에도 셀 수 없이 많은 작은 결정을 내리며 살아갑니다. 이런 사소해 보이는 선택 하나하나가 마치 스마트폰 배터리를 조금씩 소모시키는 앱처럼 우리의 뇌에 축적된 인지 에너지를 야금야금 사용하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중요한 업무나 복잡한 문제 해결에 필요한 집중력과 의지는 마치 한정된 용량의 배터리와 같습니다. 사소한 결정들로 인해 이 배터리가 미리 방전되어 버리면 정작 중요한 결정을 내려야 할 때 우리는 무력감을 느끼거나 심지어는 판단을 아예 미루는 자신을 발견하게 되는 거죠. 결국 중요한 일에 대한 집중력이 떨어지고 생산성은 저하되며 피로감만 가중되는 악순환에 빠지게 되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 결정 피로의 덫에서 벗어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핵심은 선택의 폭을 의식적으로 줄이는 것입니다. 스티브 잡스가 늘 똑같은 옷을 입었던 것처럼 일상의 사소한 루틴은 미리 정해두는 겁니다. 아침 식단이나 업무 시작 전 처리할 이메일 목록을 고정시키거나 특정 시간대에만 결정을 내리는 습관을 들이는 것도 좋은 방법이죠. 굳이 에너지를 쏟지 않아도 되는 부분은 과감히 자동화하거나 최소화하여 정말 중요한 일에 우리의 정신적 자원을 온전히 쏟아부을 수 있도록 만드는 겁니다.
이처럼 전략적으로 선택을 단순화하는 것만으로도 우리는 훨씬 더 많은 에너지를 비축하고 의미 있는 일에 집중할 수 있게 될 겁니다. 우리의 시간을 갉아먹는 또 다른 심리적 함정은 바로 계획 오류입니다. 우리는 일을 시작하기 전 이 정도면 충분해 하고 지나치게 낙관적으로 시간을 예상하는 경향이 있죠. 예를 들어 보고서 작성? 한두 시간 안에 끝낼 수 있지 라고 자신만만하게 생각했다가 예상치 못한 변수와 수정사항들로 인해 마감 직전까지 밤샘 작업을 하는 경험 한 번쯤 있으시지 않나요? 혹은 집안일이나 개인 프로젝트를 5분이면 돼 라고 가볍게 시작했다가 생각보다 훨씬 많은 시간이 소요되어 계획이 틀어지는 경우도 흔하고요. 이러한 계획 오류는 우리가 미래를 지나치게 낙관적으로 바라보고 과거에 비슷한 일을 할 때 겪었던 어려움이나 예상치 못한 변수들을 간과하기 때문에 발생합니다. 우리의 뇌는 일을 시작할 때 가장 이상적인 시나리오만을 그리려는 경향이 강한 거죠. 결국 우리는 늘 시간에 쫓기게 되고 촉박한 마감 기한 앞에서 좌절감을 맛보며 심지어는 업무의 질까지 떨어뜨리는 악순환에 빠지게 됩니다. 왜 나는 늘 시간에 쫓길까? 하고 자책하는 감정은 바로 이 계획 오류에서 시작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다면 이 계획 오류의 덫에서 벗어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 작업을 아주 작은 단위로 쪼개어 세분화하는 습관을 들이는 겁니다. 큰 덩어리보다는 작은 조각들이 훨씬 더 현실적인 시간 예측을 가능하게 하죠. 둘째, 예상 소요 시간에 항상 버퍼를 두는 겁니다. 예를 들어 1시간이 걸릴 것 같다면 1.5시간이나 2시간을 할당하는 식이죠. 셋째, 과거의 경험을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겁니다. 이전에 비슷한 작업을 할 때 얼마나 걸렸는지, 어떤 변수가 있었는지 냉정하게 되짚어보고 그 데이터를 바탕으로 현재의 계획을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다른 사람의 의견을 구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의 일에 대해서는 지나치게 낙관적인 경향이 있지만 타인의 일에 대해서는 더 객관적인 시각을 가질 수 있으니까요. 이처럼 현실을 직시하고 예측력을 강화하는 연습을 꾸준히 하다 보면 우리는 더 이상 마감 기한에 허덕이지 않고 여유롭게 일을 완수하는 자신을 발견할 수 있을 겁니다. 네, 맞습니다. 계획 오류를 극복하고 현실적인 시간 예측 능력을 기르는 것은 분명 우리에게 큰 도움을 줄 겁니다. 하지만 오늘 우리가 함께 이야기 나눈 내용들을 잠시 되짚어 볼까요? 시작을 미루게 만드는 완벽주의의 함정부터 여러 일을 동시에 처리하는 것이 효율적이라는 착각, 그리고 사소한 결정들이 쌓여 중요한 에너지를 고갈시키는 결정 피로, 마지막으로 방금 논의했던 계획 오류까지 이 모든 현상들의 공통된 뿌리는 어디에 있었을까요? 바로 우리를 시간의 노예로 묶어두는 것이 단순히 개인의 게으름이나 의지 박약 때문이 아니라 인간이라면 누구나 경험할 수 있는 아주 보편적인 심리적 특성에서 비롯된다는 놀라운 진실이었. 결국 시간 관리는 단순히 할 일 목록을 꼼꼼히 작성하고 시간을 분 단위로 쪼개어 사용하는 기술적인 문제에만 머무르지 않습니다. 그보다는 훨씬 더 깊이 있는 차원에서 접근해야 할 문제입니다.
우리의 뇌가 어떤 방식으로 정보를 처리하고 어떤 과정을 거쳐 결정을 내리며 또 어떤 심리적인 편향에 취약한지 그 작동 방식을 이해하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시간 관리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마치 복잡하고 정교한 기계를 능숙하게 다루기 위해서는 그 기계의 설계 원리와 내부 구조를 정확히 파악해야 하는 것과 같은 이치죠. 우리는 지금까지 시간이라는 복잡한 퍼즐을 너무나 단편적이고 피상적으로만 바라보아왔던 것은 아닐까요? 우리 모두는 때때로 완벽한 결과를 추구하다가 오히려 시작조차 하지 못하고 망설이기도 하고 동시에 여러 가지 일을 처리하는 것이 더 능률적일 것이라는 착각에 빠져 비효율의 늪에 허우적대기도 합니다. 아침 메뉴를 고르는 것부터 시작해 수많은 이메일에 답하고 자잘한 업무들을 처리하는 과정에서 발생하는 사소한 결정들로 인해 귀중한 정신적 에너지를 빠르게 고갈시키기도 하죠. 또한 중요한 프로젝트나 과제의 소요 시간을 지나치게 낙관적으로 예측하며 스스로를 마감 기한의 압박 속에 밀어넣는 경험 역시 우리에게는 낯설지 않습니다. 이 모든 것이 우리가 가진 인간적인 본성과 심리적 경향이 만들어내는 자연스러운 현상들입니다. 그러니 더 이상 자신을 무능하다고 탓하기보다는 이러한 심리적 함정들의 정체를 명확히 인식하고 이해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우리는 시간에 대한 통제력을 되찾고 진정한 주인이 될 수 있는 강력한 열쇠를 손에 쥐게 됩니다. 우리의 심리적 특성과 한계를 솔직하게 이해하고 그 이해를 바탕으로 우리 자신에게 맞는 현실적인 전략과 시스템을 구축할 때 비로소 우리는 시간에 끌려가지 않고 시간을 우리의 의지대로 주도적으로 활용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거센 강물의 흐름을 무작정 거스르려고 하기보다는 그 흐름의 속성과 방향을 정확히 파악하고 배의 돛을 조절하여 원하는 목적지로 나아가는 것과 같다고 비유할 수 있겠네요. 이제 더 이상 시간에 대한 막연한 불안감이나 불필요한 자책감에 시달릴 필요가 없는 자유를 맛볼 수 있을 겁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탐험한 시간 관리의 심리적 비밀들이 여러분의 바쁜 일상 속에서 어떤 새로운 의미로 다가오셨을까요? 현대사회는 과거 어느 때보다도 훨씬 더 복잡하고 압도적인 양의 선택지와 정보의 홍수 속에서 우리를 살아가게 합니다. 스마트폰의 끊임없는 알림과 끝없이 밀려드는 업무 요청, 그리고 매 순간 내려야 하는 수많은 결정들은 우리의 정신적 에너지를 빠르게 고갈시키며 시간 관리의 심리적 장벽을 더욱 높이는 주요 요인이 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환경 속에서 단순히 더 열심히 노력하거나 더 많은 시간을 투자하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우리의 내면을 깊이 들여다보고 우리의 심리가 시간을 어떻게 인식하고 반응하는지 그 본질을 이해하는 것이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해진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이러한 심리적 통찰은 단순히 업무 효율성을 높이는 차원을 훨씬 뛰어넘는 의미를 가집니다.
그것은 곧 우리의 만성적인 스트레스를 효과적으로 줄이고 일과 삶의 건강한 균형을 찾아 궁극적으로는 삶의 질을 전반적으로 향상시키는 매우 강력한 도구가 될 것입니다. 중요한 일에 온전히 집중할 수 있는 여유를 얻고 불필요한 죄책감과 압박감에서 벗어나며 궁극적으로는 우리가 진정으로 원하는 삶의 방향으로 주체적으로 나아갈 수 있는 진정한 자유를 선사해 줄 겁니다. 기억하십시오. 당신의 시간은 결국 당신의 심리가 만들어내는 현실입니다. 우리가 어떤 마음가짐으로 시간을 바라보고 어떤 태도로 시간을 대하는지에 따라 우리의 하루하루는 전혀 다른 모습과 가치로 채워질 수 있습니다. 이제 그 현실을 어떻게 변화시킬 것인가요? 오늘 영상을 통해 얻은 깊이 있는 통찰과 깨달음을 바탕으로 여러분의 소중한 시간을 온전히 여러분의 것으로 만들어 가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여러분의 시간이 진정으로 여러분의 삶을 더욱 풍요롭고 의미 있게 만드는 강력한 도구가 되기를 힘껏 응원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